안녕하십니까, 배성재입니다. 아, 오늘 열기가 벌써 뜨겁군요. 오늘은 장지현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장지현입니다. 아, 정말 시작 전부터 열기가 엄청나네요.
네.
경기도 열기에 못지않게 엄청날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주심의 휘슬과 함께 러시아 월드컵 조별리그 전반전 시작하겠습니다.
네, 양팀 감독들이 이번 조별리그를 위해서 아주 준비를 많이 했을 텐데요. 어떤 경기 양상이 펼쳐질지 아주 기대가 됩니다.
지루, 팀 케이힐 그대로 돌파에 들어갑니다. 올라갈 수 있습니다. 슈팅! 오늘 경기 선제골이 기록됩니다. 오늘 오프닝 골이 나와서 현재 스코어는 일 대 영입니다. 그리즈만, 캉테, 스로인 선언됩니다. 네, 못 맞고 나갔죠. 팀 케이힐, 바란, 그리즈만. 아, 이 거리라면 슛 가능한데요. 로기치, 열렸습니다. 골키퍼의 방어 능력 좋습니다.
아, 엄청난 선방입니다. 이런 선방 하나가 전체적으로 팀 분위기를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
아, 기술 좋아요. 살짝 잘 올렸습니다.
아, 멋진 로빙 패스 들어갔어요.
공을 잡아내는 골키퍼입니다.
비뉴, 폴 포그바, 에런 모이 공 잡습니다.
자, 돌파가 됩니다. 찬스입니다.
슛! 아, 결정적인 속공 상황에서 이걸 골로 연결시키지 못하네요.
그렇습니다. 아쉽네요. 지금 같은 이 속공 찬스가 많이 나오질 않습니다. 조금만 침착했으면 좋았을 텐데요.
네마르, 태클 들어갑니다. 로기치, 속공 상황입니다. 앞공간 열려 있습니다. 그대로 호주의 멋진 골이 기록됩니다. 아, 이제는 어엿한 아시아 맹주인데요. 아주 멋진 골이 들어가는군요.
그렇습니다. 아주 좋은 집중력을 보여주면서 러시아 월드컵 본선 무대에서 의미 있는 득점 만들어냈습니다.
경기 다시 시작됩니다. 이 대 영입니다. 아, 좋은 패스예요. 그대로 슛! 골키퍼의 멋진 플레이, 공 잡아냅니다.
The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one minute of added time.
톰 로기치, 기회죠! 골키퍼 슛! 환상적인 골이 터집니다. 전반전은 뭐 기울어진 운동장이었습니다. 캉테, 전반 러시아 월드컵 조별리그 후반전 시작됩니다. 아, 흥미로운 전반전이었는데 후반전 양상이 또 기대가 되는군요.
그렇죠. 전반전 상당히 양팀 흥미로운 전개를 보여줬는데요.
네,
후반전은 또 어떤 패턴으로 진행이 될지 사뭇 기대가 되는군요.
조기회 골키핑 아주 좋았네요.
자, 지고 있는 상황에서 키퍼가 이렇게 계속 불안하면 다른 선수들에게도 영향을 미칩니다.
찬스죠. 들어갔어요. 득점입니다. 벌써 네 골 차가 됐습니다. 다시 한번 킥오프입니다.
자, 홈팬들 압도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침묵을 지키는군요.
어, 이런 상황에서는 뭐,
결정적 기회! 흐름을 칼같이 끊는 태클이었습니다. 좋은 기회! 키퍼 멋진 다이빙!
야, 정말 이건 뭐 슈퍼 울트라 세이브입니다.
Substitution going on now is number twenty.
코너 세인스베리!
아, 역시 헤딩골은 언제 봐도 멋집니다.
오늘 one side 게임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킬리안 음바페. 아직은 어린 선수입니다. 하지만 세계 최고 수준의 몸값을 받고 있는 킬리안 음바페. 러시아 월드컵을 아주 오랫동안 기다렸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과거 펠레가 그랬던 것처럼 음바페 선수도 이번 월드컵 무대를 통해서
때렸어요. 강한 태클인데요. 알렉상드르 라카젯, 팀 케힐, 킬리안 음바페, 그리즈만. 위치 선정 좋았습니다. 예측 잘했는데요. 은골로 캉테. 좋은 패스입니다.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상대 패스 길목 잘 읽어냅니다. 아, 지금 이 골이 들어갔다면 분위기를 반전시킬 수 있었거든요.
Substitution taking place. Going on is
그렇습니다.
아쉽습니다.
number fourteen.
네, 지금 추격골을 넣어야 되는 상황이었는데요.
Substitution in progress.
아, 정말 너무 아쉬운 찬스를 놓쳤어요.
Going on the field is number twelve.
매튜 레키. 아, 공을 잘 멈춰 세우는 골키퍼입니다.
아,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거의 한 골 넣은 것이나 다름없는 그런 멋진 선방입니다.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two minutes of added time.
아, 공을 잘 멈춰 세우는 골키퍼입니다.
아, 엄청난 선방입니다. 이런 선방 하나가 전체적으로 팀 분위기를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
그대로 슛! 아, 좋지 못한 슈팅입니다.
그렇습니다. 아, 뭐 팬들보다 오히려 선수 스스로가 상당히 아쉬울 것 같은데요.